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 촬영할 차량은요, 아반떼 이번에 PE 새로 나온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원래 나왔던 아반떼 자체가 워낙에 좀 멋지게 나왔었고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파격적이고 좀 생긴 게 남성스럽고 날렵하고 뭔가 스포츠카스럽게 나왔었기 때문에 기존의 디자인에서 뭐 크게 바뀔 게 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완성도가 높게 디자인이 돼서 나왔었지만, 이번에 그 친구가 그대로 페이스리프트가 됐습니다. 생긴 게 어떻게 바뀌었고 뭐가 기존에 대비해 가지고 달라졌고 좋아졌고 개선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항상 페이스리프트가 좋은 방향성만 제시하는 건 아니에요. 뭐 좋게 바뀔 때도 있고 좀 안 좋게 바뀔 때도 있고, 취향마다 사람들 따라서 아이고 왜 바꿨지? 기존이 더 좋았는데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번에 아반떼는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에서 보면요, 예전에 그 아반떼 N을 봤을 때 약간 과격하고 에반게리온스러운 그런 전면 얼굴, 그 부분이 조금 더 디자인적으로 많이 다듬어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각진 모습들, 옛날에 제가 폴리곤이라고 표현을 했었었는데 옆에 캐릭터 라인들이나 전면 모습들이 이제 삼각형이 막 조합돼 가지고 기하학적인 모양들이 합쳐져 가지고 멋진 형상을 만들어내는 그런 디자인으로 작업이 되어 있는데, 몇 가지 부분들이 눈에 띕니다. 지금 뒤쪽 트렁크 lid 라인부터 시작해가지고 캐릭터 라인으로 오는 삼각형 이 느낌과 앞쪽에서 모아지는 꼭지점 같이 모아지는 이 부분까지 전부 다 디자인적으로 각이 많이 지고 선을 많이 쓰고 좀 근육질 라인들을 많이 만들어내가지고 훨씬 남성스럽고 날렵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뒤쪽과 앞쪽의 overhang만 조금 짧다면 프로포션 자체가 진짜 이거는 완전 거의 스포츠카인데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되게 뭐랄까요, 유려한 라인들, 날카롭게 그냥 서 있기만 해도 달려나갈 것 같이 생긴 그런 라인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보면 좀 이렇게 떨어지는 라인들부터 이렇게 떨어지는 라인들이, 근데 아이오닉 6 보면은 양옆에 이렇게 약간 곡선으로 넘어가는 이런 느낌 있잖아요. 요게 여기서 보여지네요. 예전에는 그 느낌이 안 났었는데 아이오닉 6가 나오고 나서 아마 그 느낌이 더 좀 보여지는 것 같아요. 일단 휠 같은 경우에는 기본 휠이 쓰여졌어요. 그냥 멋지지도 않고 그냥 기본적인 휠. 그래서 아마 이 친구는 노멀 모델인 것 같아요. 스포츠 모델이나 N라인 이런 친구들의 과격한 친구가 아닌 그냥 그야말로 아반떼의 가장 기본적인 모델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뒤쪽도 보면은 이쪽 트렁크 lid 쪽이 삼각형으로 딱 이렇게 파고 들어가는 느낌과 일자로 쭉 뻗은 테일 램프 같은 느낌, 요게 이제 아우디에서 제일 처음 이렇게 차용을 해가지고 일자 라인을 막 쓰기 시작한 게, 이제는 아반떼, 뭐 코나, 그랜저 이런 부분에서 일자 라인, 일명 로보캅 라인이라고 불리우는 빨간색 라인이 이렇게 되게 잘 보여지는데요. 요게 이제 아반떼에서 사실 현대에서는 뒤쪽 라인을 이렇게 쫙 쓰는 거를 가장 거의 처음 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 상당히 디자인적으로 그때도 완성도가 높았는데 이번에 조금 더 다듬은 게 이제 테일 램프 쪽을 좀 약간 이렇게 직각으로 다듬고 일자 라인이 쫙 뻗어서 이게 디자인적으로는 완성도를 더 높였네요. 이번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땐 페이스리프트 디자인이 좀 성공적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기존에 있었던 아반떼도 물론 멋졌어요. 멋졌는데 지금 완성되어 있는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조금 더 디자인적으로는 완성도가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밑에 쪽 보면요, 이렇게 라인들 들어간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게 참 어떻게 보면 메카닉적인 느낌도 나고 남성스러운 디자인, 좀 아반떼가 그래도 아무래도 여성향보다는 남성향에 가까운 차량이기 때문에 젊은 분들 멋지게 차를 타고 다닐 수 있게 꾸며놓은 디자인 라인업, 차량 라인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디자인 자체가 워낙 각지고 멋지기 때문에 그냥 한번 쓱 겉을 살펴보면 좀 기존과 거의 비슷할 것 같기는 한데 좀 굴곡 라인이 좀 두드러지게 나타나요. 요런 데 보면은 안으로 들어갔다 나왔다가 여기도 안으로 들어갔다 나왔다가 여기 마치 스포일러가 없는데도 스포일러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위쪽 형상이 보여주는 부분들이라든지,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겉으로 약간 눈을 이렇게 슬며시 지그시 떠서 보면은 삼각형으로 이렇게 보이는데 그 와중에 눈을 또 자세히 떠서 보면은 디테일한 부분들이 상당히 막 뭔가 요소들이 많은 이런 모습들이 사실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겉으로 봤을 때는 또 이렇게 단순한 면으로 많이 쪼개놔가지고 복잡해 보이진만은 않습니다. 어쨌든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겉모습 같은 경우에는 좀 스포츠카 룩스러워요. 휠만 빼면 휠은 조금 아쉽다는 느낌이 듭니다. 아무래도 휠베이스가 짧은 아반떼이기 때문에 아무리 이 친구를 뭐 멋지게 프로포션적으로 넓히려고 해도 플랫폼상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 부분이 있잖아요. 트렁크 뒤쪽 overhang 같은 경우에도 조금 너무 뒤쪽이 넓다 보니까 휠베이스 안쪽으로 바퀴들이 모아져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데, 이런 부분들은 이제 측면에서 봤을 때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하지만 그 부분을 빼고 봤을 때 비율적으로는 좀 아쉽기는 하지만 이런 부분, 들어가는 부분이라든지 트렁크 lid 쪽에 이렇게 스포일러처럼 나와 있는 부분이라든지, 이제 이게 N라인이나 진짜 N으로 가게 되면 뒤쪽에 진짜 리얼 스포일러가 붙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 훨씬 더 스포티한 자태를 뽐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측면에서 봤을 때 조금 더 이 삼각형의 폴리곤 같은 느낌이 훨씬 더 강하게 느껴지는데요. 이게 아이오닉 5에서도 보여지고 있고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이 폴리곤 형상들의 느낌이 아반떼에서 굉장히 강렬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캐릭터 라인이고 되게 유니크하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도 삼각형이 보이죠? 저기도 삼각형이 보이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각을 많이 나눠놨기 때문에 단순한 프로포션과 멋지지 않을 수 있는 디자인적 요소를 잘게 쪼개놔서 멋진 디자인 요소로서 승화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게 아반떼의 인익스테리어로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바깥쪽의 내용인 것 같고요. 심지어 이쪽도 잘 보면은 라인이 하나 딱 보입니다. 라인이 여기서 착 하나가 보여요. 자세히 잘 보이진 않은데 여기 각이 보이죠? 그런 식으로 이 친구가 각을 굉장히 많이 잘게 쪼개놨습니다. 사이드 스커트, 캐릭터 라인 앞쪽, 옆쪽, 보닛 위쪽, 쪽에 휠 하우스 돌아가는 부분, 앞쪽에 범퍼 형상, 이런 부분은요 마치 이번 BMW의 그 사륜안 같은 되게 볼륨감 있는 범퍼의 형상이라든지 DRL 부분, 그리고 앞쪽에 있는 헤드라이트도 MFR 방식의 반사식을 쓴 게 아니라 LED, adaptive LED 헤드라이트를 쓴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이 정확하게 제원표를 봐야 알겠지만 그런 느낌이 듭니다. 최근에 현대 차량들이 기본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엠블럼을 엄청나게 크게 쓰고 있는 지금 디자인 큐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 보세요. 제 손바닥보다 조금 더 큽니다. 심지어. 야, 장난 아니죠. 근데 이번에 현대가 마크가 좀 예뻐졌어요. 좀 납작해지고 R값도 좀 둥글둥글한 게 아니라 약간 각지고 조금 더 플랫해져가지고 디자인 자체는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아직 인테리어를 안 봐서 인테리어 안에 이제 스티어링 휠 위쪽에 들어가 있는 H 값이 아직 바뀌지 않아가지고 이게 이제 바뀌었는지 한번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익스테리어의 한번 느낌을 확인해 봤습니다. 그럼 인테리어로 한번 가보시죠. 인테리어는 진짜 똑같네요. 정말 그냥 딱 느꼈을 때 처음 보는 느낌이 아, 똑같네, 그냥 기존 아반떼네, 이런 느낌입니다. 많이 달라진 게 없는 부분이 스티어링 휠도 기존 디자인과 똑같고 요것도 구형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플랫한 R값이 낮은 H 마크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던 거 그대로 들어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의 모습도 똑같고 전면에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요게 원래는 드라이브 모드가 들어가는데 여기 아무것도 없는 기본 모델인 걸로 보여지고요. 정말 똑같네요. 정말 크게 바뀐 거 없고 통풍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것 같은 타공이 되어 있고, 앉아보기 전에 뒷좌석 한번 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조금 많이 또 특이한데 이런 건 또 개인적으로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약간 보테가 지갑 같은 패턴의 디자인인데 저는 이런 디자인보다는 조금 더 심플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좀 복잡한 디자인을 요구했다면 다른 느낌으로 갔으면 좋겠는데 가로로 떨어지는 디자인, 격자로 떨어지는 디자인들이 합쳐져 가지고 저한테는 좀 불편하게 다가오는 게 심플한 걸 좋아해서 더 그런 걸 수도 있겠습니다. 뒤쪽에 문짝을 보면 무게도 적당하고, 네, 어우, 치는 느낌도 앞쪽 문이 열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무 몰딩 같은 부분들 보면 되게 퀄리티 좋은 고무 몰딩이 쓰여져 있는 게 보여져요. 여기도 고무 몰딩 이중으로 들어가 있고, 너비는 딱 진짜 3 시리즈 정도입니다. 3 시리즈 한 320i 정도. 그런데 이 친구는 320i보다는 조금 더 낮은 급이거든요. D segment보다 조금 더 밑이라고 봐도 되는데, 야, 이런 거 보면은 현대에서 실내 공간 뽑아내는 거는 세계 글로벌 top tier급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뒷좌석을 앉아보기 전에 앞좌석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에서 봤을 때 바뀐 부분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거의 똑같고요. 재질도 제가 봤을 때는 예, 거의 뭐 똑같아요. 근데 예전에 여기 하이 글로시 소재가 안쪽에 둘러졌었나? 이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네, 뭐 요런 재미난 부분들도 그대로 추가되어 있고, 기존에 여기 하이 글로시가 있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어쨌든 여기가 디자인적으로 좀 바뀐 것 같은 느낌이고, 이쪽도 드라이브 모드, around view, 카메라 이런 것들 들어가 있고, 기어 노브 전반적인 느낌으로 다 똑같이 들어가 있는 게 보여집니다. 시동이 켜지네요. 시동이 켜지니까 기어를 움직여 보면 저는 이 느낌이 진짜 좋긴 좋은 것 같아요. 아직도 내연기관 감성이 좀 남아있는지, 요게 그 옛날 아우디에서 보여주면 이렇게 손 위에다 올려놓고 다닐 수 있거든요. 이제 뒤에다가 딱 놓으면 이렇게 놔두고 돌아다닐 수 있단 말이에요, 손을. 그러면 운전석 스티어링 휠은 여기다 이렇게 잡아놓고 이렇게 운전하고, 오른손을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고 있는 요 딱 요 감성. 이제 이것도 이제 옛날 감성이죠. BMW나 최근 차량들 보면 다 밑에서 이렇게 기어 노브가 이렇게 움직이게 지금 바뀌고 있는 추세라, 이쪽에 있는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려고 노력한 반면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이 안쪽에 캐빈 룸을 이렇게 돌아 들어가게 나와서 나만의 공간을 좀 더 확대해가지고 나만의 캐빈 룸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나쁘진 않습니다. 저는 이렇게 나만의 스페이스로 만들어 놓은 이런 운전석 디자인 같은 거 좋아하는데, 요즘 추세와는 약간 다르죠. 그러니까 이 친구가 전기차로 나왔다면은 조금 제가 뭐라고 했을 텐데, 이 친구야 뭐 원래 애초에 전기차를 염두에 두고 만든 친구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었다고 할 수 있고, 제가 봤을 때는 9인치, 8인치 정도 되는 인포테인먼트 메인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요. 전면도 그 정도 비슷한 급으로 계기판이 기존과 또 디자인이 똑같아요. 그래서 딱히 그렇게 많이 바뀐 게 없다라고 하는 느낌이 듭니다. 이쪽에도 수동으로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썬루프의 덮개 이런 것들도 버튼으로 되어 있는 거. 저는 근데 생각보다 요거 좋아해요. 막 터치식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좀 이렇게 딸깍딸깍 하는 느낌, 그리고 오히려 어설프게 버튼으로 요런 느낌 있잖아요. 요런 느낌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딸깍딸깍 하는 느낌 좋아해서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아싸리 그냥 비싸지 않은 소재를 쓸 거면 저는 요런 딸깍딸깍 하는 느낌으로 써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아쉬운 부분이 기존의 ADAS 뭉치를 저는 왼쪽에다 두고 인포테인먼트 미디어 컨트롤 뭉치를 오른쪽에다 두는 거를 정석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얘는 또 위치가 바뀌었죠. 이런 부분들 좀 아쉽고, 대신에 이제 예전에도 들어가 있었던 ambient light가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공조장치 쓰기 좋게 되어 있고, 진짜 기본을 되게 충실하게 잘 해서 거의 바뀐 게 없는 페이스리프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은 타보나 마나 똑같을 것 같은데요. 정말 바뀐 게 거의 없는 그런 느낌입니다. 저같이 이제 키가 그렇게 크지 않고 다리가 짧은 이런 사람들은 충분합니다. 아반떼 <laughs> D segment, 아반떼 뭐 3 시리즈 괜찮아요. 저희 아이들이 타기에도 괜찮고, 그리고 뒤에 USB-C 타입 포트가 두 개 있어서 충전하는데도 문제없고, 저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 타는 데는 문제없습니다. 발밑에 좀 이렇게 발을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하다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차량들보다 아무래도 전륜구동이고 드라이브 샤프트가 뒤로 가는 게 막 두껍게 나와 있지 않고 사륜이 아니기 때문에 가운데 있는 센터 터널도 그렇게 높지 않고 실질적으로 타고 돌아다니는 데 있어서는 불편함이 거의 없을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이쪽에 열선 있네요. 소재적 아쉬움 같은 것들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딱 요 급에 맞는 요 정도의 사이즈의 소재, 마감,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오히려 같은 급에 비하면은 디자인적인 완성도라든지 소재적 마감, 완성도는 오히려 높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예요. 이게 아무래도 페이스리프트라고 하는 부분 때문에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기존 소재에서 더 원가 절감을 해야만 했다면 지금은 이제 후반기, 나중에 만들어진 결과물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보완을 해가지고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상품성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노력을 한 것 같고요. 디자인적으로도 바꿔서 다양성을 계속 이렇게 만들어내주는 레거시 브랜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계속 바뀐 게 없으니까 좀 지겨운데, 이렇게 저는 기존 레거시 브랜드들이 어쨌든 이렇게 계속 조금씩 디자인이라든지 외관, 내외관을 조금씩 바꿔서 다양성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부분을 훨씬 더 좋아를 합니다. 사람이 아무래도 다양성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바뀌는 부분들, 조금이라도 변화되는 모습들, 이런 것들이 보여져야 지루하지 않거든요. 근데 어쨌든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지루함은 넘어선 것 같네요. 굉장히 각지고 예쁘고 멋진 남성스러운 스포티한 그런 차량으로 잘 탈바꿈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로 파랑색 아반떼 기본 모델은 알아봤고요. 요걸로 저는 정리를 할 것 같은데 쿠키 영상 있습니다. 여러분들 쿠키 영상으로 다른 색상들, 차량들 실내외 살짝살짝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봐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 요거는 쿠키 영상이에요. 색깔 보세요. 진회색 엄청 예쁘죠? 아, 이번에 좀 이런 볼륨감을 굉장히 강조한 것 같아요. 휠은 그대로네. <laughs> 22545R17 통통한 편평비를 갖고 있는, 그리고 실내는 이 친구는 약간 웜 그레이 색상. 야, 확실히 검정색보다 이게 낫다. 저는 만약에 아반떼를 구입한다면 웜 그레이 색상으로 구입할 것 같습니다. 자, 화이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솔님이랑 BPD가 찍고 있어서 쓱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게 진짜 오염이 너무나 강했는데, 근데 이번에 또 C타입 두 개가 추가로 들어간다.
아니.